그럼 나 같은 사람은 또 어떤 스토리가 있었냐. 처음에 제가 무척 부자였어요. 이건 이제 부모님 덕이죠. 할아버지가 성실하신 분, 부지런하신 분이라 이제 땅이 많으셨고 이제 아버지가 이어서 사업을 처음엔 잘하셨어요. 근데 사람을 잘 믿다가 가까운 친척, 그 이름도 안 까먹어요. 내가 어릴 때 너무 한이 맺혀서 김성주라는 그 나쁜 그 친척한테 그 통장의 돈을 다 빼앗겼어요. 여러분 그렇게 사기치는 사람 평생 잘 살 것 같죠. 그 사람 나중에 그 10년 동안 누워서 대소변 받아가면서 앓다가 죽었어요. 그 돈을 어디다 다 썼는지 몰라. 그 동업하자는 그 당시에 약간 좀 허술하게 그 현금을 동업하면서 그 돈을 다 빼가 버렸어요. 그러면서 흔적을 안 남기면서 우리 아버지는 그냥 진짜 눈 뜨고도 당하셨죠. 그래가지고 우리 집이 그냥 큰 돈이 없어지면서 이사를 제가 이 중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 10번 이상 다녔어요. 그게 가난한 시절이 있었죠. 그러다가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대학원 다니면서 학원 강의를 동시에 했어요. 토익 강의를. 근데 그게 이제 토익이 대박나서 잘 됐어요. 근데 그 다음에 또 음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잘 되니까 저는 뭐 국내파잖아요. 물론 이제 제가 고려대학교 영문학과 서울, 요새는 그것도 중요하더라고요. 서울의 그 고려대학교 영문학과 그 장학생으로 입학했는데, 그것도 뭐 좋지만 여러분 저 외국 갔다 온 해외파 많잖아요. 뭐 하버드 뭐 등등 좋은 학교 나온 친구들도 있고. 근데 거기서 내가 색깔을 내려면 뭔가 이제 새로운 걸 내야 될 거니. 그래서 좀 차별화된 게 매번 시험을 보면서 시험을 그 비슷하게 가르치고 시험 같이 본 친구들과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왜 틀렸나, 뭘 틀렸나 이걸 대화하면서 풀어나가고 통계적으로 가장 다음에 나올 법한 문제들을 가르치는 것 때문에 제가 족집게 강사로 뜬 거예요. 그러면은 해외파 중에 몇몇 뭐 좋아하는 선생님들도 있지만 좀 날카로운 성격 가진 사람은 제가 얼마나 밉겠어. 저 토종이란 놈이 혼자 돈을 쓸어가네 막 이러면서 해서 저를 음해했어요. 어떻게 음해했냐.
제가 기출문제를 쓴다 이러면서 막 토익위원회에 고발하고 김대균을 처벌 안 하면 조선일보, 동아일보 등등의 언론에 다 보도자료를 뿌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스트레스를 주니까 이 토익위원회가 저를 2년 동안 시험을 못 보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시험을 못 보는 일이 2년이나 있었죠. 그 엄청난 거 아니에요? 매번 시험을 보는 강사에 시험을 못 보게 하면 이거 뭐예요? 사형 선고죠. 토익 시험, 토익 강사로서는. 그래서 너무 괴로운데 그때 길이 하나도 안 보여. 그때 그냥 막 무릎 꿇고 기도하고 막 그랬어요. 이거 어떡하죠? 막 이제 너무 나 고발한 저 신모라는 놈은 죽이고 싶고 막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화가 났는데 그때 이제 막 영감이 또 이제 길이 생기더라고요. 사람이 이제 죽을 것 같은데 또 길이 생겨요. 그래서 일본에서 토익 시험 보는 건 어떨까? 이런 아이디어가 왔어요. 그래서 그런 제안도 어떤 분이 해주시고, 그래서 일본에 토요일 날 가서 일요일 날 시험 보고 바로 일요일 날 비행기로 날라오는 일을 2년 동안이나 하게 됩니다. 그 옛날식으로 말하면 유배 생활을 하게 되죠. 그 유배 생활을 2년 동안 할 때 그 신모 강사 그놈 나쁜 놈 해갖고 얼마나 밉겠어요. 근데 정말 그게 돈이 얼마예요? 또 비행기 값에 숙박비에, 그리고요 그 당시 시험 보러 갈 때는 이게 그냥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선 거기 일본에 사는 사람이 시험을 신청해서 그 주소지로 그 시험 수험표를 받고, 저는 한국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수험표 받은 분에게 그 수험표를 받아서 그분의 안내로 시험장까지 갔어요. 그러면 이제 그분 안내 비용 드려야죠. 그죠? 그것도 이제 차비랑 시간에 대해서 이제 돈을 드려야 될 거예요. 그래서 쓴 돈이 이게 적지 않아요. 그런데 그게 큰 위기였어요. 저에게는 아주 너무나도 큰 위기였는데, 그런 위기 가운데 제가 거기에 컨택을 한 건 아닌데, 연락을 한 건 아닌데, 어떤 분이 배낭여행을 일본을 하다가 김대균의 토익 답이 보인다가 완전히 한국에서 대박이 나서 잘 팔리던 시절에 그 책을 일본 고단샤에 탁 던져줬어요. 고단샤 유명한 출판사입니다. 일본의 최고 출판사죠. 그래서 이 책 한국에서 잘 나가니까 너희 한번 이거 번역해서 일본에 내도 잘 나갈걸? 이렇게 제안을 하고 책을 내줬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한국에 연락이 와서 그 책이 수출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수출로 제가 대략 계산하건대 그 수출이 되고 그 이후에 토익 답이 보인다, 토익 답이 보이는 vocabulary, 기타 등등의 책이 30권이 출간됐어요. 제 책 일본어판이 지금까지 30여 권이 나왔습니다. 인세는 어느 정도? 10억 정도 이상 벌어들였습니다. 그리고 답이 보인다 시리즈만 일본에서 30만 부 나가서 30만 부 나가서 예전에 뭐 나도 한류다 뭐 이래갖고 그 고소한 식구라는 무슨 방송이 있었어요. 강용석의 고소한 식구 그 방송에 출연이 됐죠. 그 내용이 나가서 이렇게 한류로 나도 한류다, 나도 책으로 돈을 버는 애국자다 해가지고 한번 나왔어요. 근데 그게 이런 그 한이 맺히고 너무 상처받은 그 음해, 그 역경 가운데서 그게 극복이 되는 가운데 생긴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게 이제 상당히 저한테는 큰 어떤 그 인생의 큰 사건이었죠. 그래서 그 생각 때문에 저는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스토리, 이거 하나로 여러분 뭐를 만들 수 있을까요? 전화위복의 사나이 김대균. 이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런 기사도 써주셨어요. 전화위복의 김대균. 그러면 여러분이, 저는 어떻게 마케팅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저를 만나면 행복하십니다. 여러분은 저를 만나면 참 재수가 좋아져요. 안 좋은 일이 생겼어도 그게 복으로 돌아옵니다. 나랑 같이 노세요. 여러분 그러다 보면 복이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알려주면 그게 제 스토리텔링이고 상품이 될 수 있죠. 토익 강의 김대균한테 들어야죠. 이렇게 재수 좋은 사람 좀 힘들었는데 그게 결국은 복으로 탁 돌아오는 그런 학원이 김대균 학원이에요. 이렇게 스토리텔링하는 것이 중요한 기초가 돼요. 그래서 이제 뭐 우리 앞 시간에 했던 킬러 상품으로 토익, 토익 후기, 영문법 키워나가고 기본 브랜드는 김대균 토익킹, 그래마킹으로 가는 것이죠. 네, 스토리텔링으로는 전화위복의 사나이입니다. 자, 그림을 보면서 좀 볼까요? 제가 어린 시절에 이렇게 이게 좀 촌스러운 사진 같지만 조선호텔입니다. 유치원 때 조선호텔 Little Mister Korea 대회에 나가서 이렇게 7번, 어쨌든 좀 뭐 제가 뭐 얼만큼 잘생겼겠어요. 이제 그래도 여기 좋은 자리 딱 차지하고 있는 거 보면 꽤 유복했겠죠. 이게 자리가 뭐 다 하여튼 뭐 괜히 그런 자리에 있는 게 아니겠지. <laughs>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그 다음에 이 사립초등학교 나왔어요. 충암초등학교는 여러분 뭐 차인표라든지 뭐 아니면 바둑하는 유명한 친구들은 다 그 학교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거기서 제가 뭐 이런 뭐 전국 무슨 대회 상도 받고 뭐 이런 시절, 이게 뭐 얼굴은 작지만 접니다. 제가 지금은 뭐 앞 시간에 말했지만은 뭐 녹용 먹고 뭐 이렇게 살이 쪘지만 그때 호리호리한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제가 아버지가 결국 사기당하셔서 힘들 때 여러 군데를 옮겼죠. 근데 여기 이 사진 찍어 놓은 게 참 너무 다행인데요. 응암동이라는 곳이 있어요. 서울의 응암동에 3번 도로, 5번 도로 이 말을 기억하는 분들은 정말 어렵게 살아보신 분이에요. 여기가 정말 달동네입니다. 달동네. 그리고 여기서 제가 3번 도로에 살다가 그 와중에 더 올라가서 막 5번 도로, 6번 도로로 이사 가면서 제일 꼭대기에 막 살게 됐어요. 제일 꼭대기가 좋은 게 아니에요. 여기 계단 다 걸어 올라가야 되고 걸어 내려와야 되고, 그 어려움이 저에게 또 장점을 주기도 했어요. 제가 걷기는 잘해요. 걷기. 그래서 등산에서도 내려오는 거는 아주 귀신같이 경쾌하게 이 몸을 좀 무리 가지 않게 잘 내려오는 그런 게, 여기 뭐 저 숭실고등학교에서 이 응암동까지 적은 거리가 아니거든요. 이건 매번 걸어 다녔거든요. 그 등하교를 이렇게 하면서 뭐 개근상 탔고 계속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힐스테이트 아파트로 다 바뀌어 버렸어요. 근데 이런 어린 시절의 사진을 여러분에게 보여주면서 공감대를 지금 형성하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뭐 제 상품을 살 게 없을 수도 있지만 지갑을 여는 것을 또 할 수 있는 어떤 감동이나 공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때 어려웠던 게 계속 문을 쾅쾅 두드리면 아우, 또 누가 빚 받으러 오셨구나. 그러면은 이게 너무 시끄러워지고 우리 엄마는 괴로워하고 아버지는 도망가 계시고 밤늦게 술 마시고 12시 넘어 들어오시기 너무 힘든 때였어요. 이제 낮에 조금이라도 해가 이제 지지 않을 때는 여기 이렇게 백년산 뒤에요. 아까 그 5번 도로, 6번 도로 했죠. 그 뒤가 백년산인데 여기 이런 데 앉아서 책을 읽었어요. <laughs> 지금 웃으면서 말해주면 눈물이 나네. 그 우리 아버지는 이제 뭐 좀 사업의 실패 이런 거로 이제 자존감은 무척 세신 분이어서 아무 말 없이 그냥 이런 스타일이었고, 어머니는 여기 그냥 막 도시락 싸들고 와주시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 이 사진이 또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서 하여튼 대학 잘 갔어요. 가고 이제 갔는데 여러분 제가 이런 걸 배웠어요. 가보면 내가 그래도 영어 잘해서 숭실고에서 영어 잘하는 놈으로 선생님들이 인정해줬고 영문과 딱 또 신입생 장학생으로 들어갔고 그렇게 됐는데 가보니까요 다 영어를 잘하는 거예요. 이 영문과가 그때 156명이나 됐어요. 156명 영문과 많이 뽑았고 영문과가 인기 있는 학과였어요. 요즘은 뭐 영문과가 인기가 별로 없대. 근데 그때는 뭐 이 점수가 높아야 들어갔거든요. 그 와중에 제가 잘났다고 생각했는데 영어는 다 잘하더라고요. 150명이 다 잘하고 그 중에 또 여자애들은 또 발음도 좋아 게다가. 그래서 이게 쟁쟁한데 나는 뭐 평범한데 이런 느낌을 딱 주더라고요. 그래서 게다가 그때 제가 돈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 과외도 많이 하고 그렇지만 어디 뭐 움직일 돈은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친구들은 막 여름에 해외 연수 갔다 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게 너무 부러웠어. 그래가지고 그게 내가 못 따라가는 거죠. 이제 돈은 없고 그러니까. 그래서 영국 문화원 그때 15,000원인가 그 회원권 끊어가지고 책 읽고 거기 비디오 영상을 볼 수 있는 텔레비전 하나씩 해서 이렇게 비디오 옛날에는 그 시절은 그랬어요. 그래서 그거 틀어보고 이렇게 듣는 연습을 해봤고 그 다음에는 원시적으로 이렇게 남산 아니면 고대 인천 기념관이 지금 생겼죠. 거기 예전에는 상당히 그 묘소도 있고 이렇게 해갖고 좀 숲이었어요. 거기 가서 소리내서 중얼중얼 막 그 얘기를 했다고. 근데 그런 것이 결국에 가서는 저에게 지금의 실력이나 내공을 쌓는데 도움이 됐던 거예요. 자기가 뭐 그러면 이게 스토리가 되잖아. 아, 뭐 부자여서 외국 살다가 유학 갔다 와서 발음 너무 좋고 잘 가르쳐. 그러면 그래도 좋지만 아, 저 사람은 또 이런 어려운 시련을 겪고 나름 노력한 사람이라 공부 외에 배울 게 더 있겠다. 그러면은 부모님 입장에서 이런 김대균한테 가서 좀 배워봐. 그러면 영어 토익 점수도 오르고 좀 배울 게 있을 거야. 인격적으로나 뭐라도 배울 게 있을 거야. 이렇게 마케팅이 된다면 그 자체가 상품화가 되는 것이죠. 여기도 추억의 장소네요. 지금 저는 이제 종로 YBM에 있다가 지금은 이제 삼성동 김대균 학원으로 독립했는데 이것도 제 브랜드를 키우기 위해서요. 이 YBM은 제 브랜드 너무 크니까 더 키우려고 안 하거든. YBM을 키워야지. 그럼 나는 거기서 이제 브랜드를 더 키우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스스로 키워야죠. 그래서 김대균 어학원, 삼성동 김대균 브랜드를 가지고 나온 겁니다. 이 브랜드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안 키워져요. YBM 키우지. 처음에는 이제 내가 워낙 크니까 책 내라, 책 내라 하더니 나중에는 책 해서 이제 YBM 자체가 커지니까 절대 안 키우죠. 기업이 원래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크세요.
자, 이 일본의 연못이 요즘에 드론으로 찍으면 이게 그 마음심자가 보이는 그 일본 교토의 절입니다. 저는 기독교예요. 기독교인인데 저희 주일날 토익 시험 보고 <laughs> 아, 토요일날이죠. 이건 토요일날 우선 가면 토요일날 가니까 억울하잖아. 좀 놀아야지. 그럼 교토 가가지고 저기 사찰에 가가지고 탁 마음에 안정감을 갖고, 저 마음심자 저게 되게 평화롭고 안정감을 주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저 사찰 절에 가가지고 앉아서 멍하니 한 두세 시간 있다가 그 다음 일요일날 토익 시험 보고 이렇게 왔어요. 근데 이게 억지로 그 신모 강사 때문에 했지만 또 다른 기록을 갖게 됐어요. 일본에서도 토익 만점. 그것도 이제 스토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중요한 거죠. 이렇게 제 책들이 여기 있는 게, 이게 제 얼굴이, 이게 제 얼굴이에요. 그래서 이게 일본에 있는 서점에 제 책을 보고 이렇게 같이 찍게 됐죠. 제가 일본을 많이 가게 된 게 제 책이 수출도 되고 그랬지만 그전에는 시험 보러 <laughs> 어쩔 수 없이 2년 동안 이제 가게 된 게 계기가 됐지만 결국 지금까지 한 50여 회 이상 일본을 갔다 오고 일본 친구 저자들도 일본 토익 강사들도 제가 수출된 책이 있기 때문에 한국에 우리 학원을 찾아오고 그랬습니다. 지금은 이제 코로나 시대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 일본 친구들이랑 페이스북으로 제 친구 5,000명 중에 1,000명은 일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교류가 되고 또 책들이 아직도 수출이 돼서 그래도 요즘에 불황이지만은 꾸준한 수익 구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게 다 이제 스토리 가운데 만들어지는 얘기예요. 이게 김대균이죠. 얘도 김대균이죠. 이게 요 옆에 이게 다 제 책이에요. 이게 4권, 5권 나열된 게 제 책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이 이제 영문과 나와서 영어 강사인데 너 외국 안 갔다 하냐? 그게 자랑이 아니거든. 그럼 나중에 가면 되잖아. 그래서 나중에 미국 뭐 뉴욕 쪽도 가고 보스턴 쪽도 가고 서부 쪽도 쭉 훑어서 볼 거 다 봤어요. 실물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거는 인형입니다. 이런데 이제 미국 동부에 가서 한번 찍어봤던 거고, 하버드 대학도 갔어요. 하버드 대학도 재밌게 탐방을 했는데, 그렇잖아요. 여러분 로망이잖아요. 공부 잘하는 대학 한번 가보는 거. 저희가 뭐 학교 입학해서 다니는 게 아니면 구경이라도 해야지. 그래서 이제 하버드도 가보고 뭐 좋은 대학 구경도 이제 많이 다녔어요. 여러분 콜롬비아 대학도 뉴욕의 좋은 대학이거든요. 거기도 제가 좋아해요. 이 캠퍼스가 예뻐서 거기도 몇 번 가고 하버드도 가고. 이 하버드 대학의 특징이 좀 재밌었는데, 여기 학용품의 대부분은 어느 나라에서 만들까? 제가 안 샀어요. Made in China, 뭐 Made in Korea도 아니고 Made in China더라고요. 그래서 기념품 안 샀어요. 아무튼 간에 그 하버드의 역설이죠. 하버드 대학의 기념품이 대부분 Made in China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좀 농담도 하고 이런저런 스토리도 얘기했는데 잠시 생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내 사업은 무엇이다? 그걸 자신의 인생의 스토리를 넣어서 30초 정도의 요약을 할 수 있나? 30초는 너무 짧다. 1분 정도 안에 요약을 할 수 있나? 여러분 스스로 잠시 생각해 보세요. 너무 오래 생각하게 하면 이 영상이 아까우니까 저는 이걸 한 30초에서 1분 소개로 아까 이야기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익 400여 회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이 바로 이 삼성동 김대균 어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였던 어린 시절과 극단적으로 가난했던 그런 중고등학교, 대학교 시절에 영영사전 하나 이 중고 서점에서 샀던 거 하나로 참고서도 없이 끈기 있게 공부해서 이 성공한 그런 강사입니다. 또 잘 됐었는데 또 음해하는 강사 때문에 토익도 2년 동안이나 시험을 못 보는 자격점수로 일본을 갔는데 그 고난 가운데서도 토익 일본 만점 기록도 만들어냈어요. 전화위복, 이 어려운 일을 결국 복으로 돌리는 이 토익 강사, 행운의 강사 김대균, 재수 좋은 강사 김대균 강사와 함께 토익은 김대균과 함께 김대균 학원에서 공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게 제 브랜드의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스토리를 오늘 이 영상이 끝나면 꼭 만들어 보십시오. 자, 스토리텔링의 핵심, 공감, 가치, 재미입니다. 여러분 공감 좀 하셨어요? 여러분도 어려운 시절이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어려운 게 없었던 사람들은 제 영상 안 봐요. 그냥 혼자 잘 사는데 뭐 이런 영상 볼 게 어딨어요. 인생을 즐기기 바쁘겠지. 근데 공감하셨죠? 또 나름 가치가 있는 전화위복 뭐 이런 이야기도 들어보셨고 나름 재미가 있죠. 힘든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극복될 때 재미가 있잖아요. 스토리텔링은 여러분 근데 이렇게 말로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이게 말이면서 동영상이죠. 그리고 사진 한 컷으로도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여러분이 꼭 하셔야 될 게 인스타그램입니다. 인스타그램. 저는 인스타, 트위터, 블로그, 페이스북, 유튜브, 아프리카 TV 다 합니다. 다 해요.
요즘 이렇게 안 하면 안 알아줘요, 이 세상에. 근데 인스타그램은 인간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요즘에 페이스북은 좀 나이 든 사람들이 한다 이런 이미지가 있고, 거기 또 이렇게 음란 채팅 자꾸 막 걸려오는 그런 사람들이 댓글 달고 하는 데가 있어요. 그거 절대 하지 마세요. 그거 다 여러분 돈만 뜯어가고 이렇게 하는 그 이상한 조직들이 있어요. 그거 괜히 막 예쁜 사진 하나 해갖고 여러분 그런 거 할 일이 없죠. 근데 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 친구는 페이스북 5,000명이라 더 들어올 수도 없는데 그런 것들이 자꾸 댓글 더럽게 달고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그리고 이 인스타그램은 이 페이스북보다 인스타그램은 그래도 어때요? 아주 경쾌하고 감각적이에요. 요즘 젊은 친구들이 10대부터 많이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하십시오. 알았죠? 인상적인 거 하나씩 탁탁 올려봐요. 나 이렇게 산다. 나 살아있다. 이런 거 이렇게 재밌게 올려주시면 돼요. 여기서 힌트 아니야. 아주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대통령 초상을 몇 장 여러 대통령에 걸쳐서 찍은 그런 사진관이 있어요. 그 사진관 업체 그 사장님을 제가 알아서 그 사진관을 방문했어요. 그 유명한 대통령들 사진 다 그분이 찍어줬어요. 근데 사진의 기술 하나 좀 알려주세요. 제가 부탁을 했어요. 사진의 기술 좀 하나 알려주세요. 제가 그래서 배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게요. 인스타그램을 찍을 때 아주 중요한 팁입니다. 여러분 자신 없으면 근접 촬영만 하면 돼요. 근접 촬영. 가까이서 찍어가지고 사진 못 찍었다는 소리 듣기 힘들어요. 이게 아주 중요한 팁이에요. 여러분 전문가가 되면 더 각도 다 있어요. 여자 깊게 보려면 아래에서 위로 찍어라 이런 거 있어요. 근데 그걸 떠나서 음식 사진, 풍경 사진은 제가 잘 찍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 팁이 되게 중요했어요. 잘 모르면 확 가까이서 찍어보세요. 그리고 인스타에 올려보세요. 분명히 반응이 좋을 겁니다. 오늘 이거 한 가지만 배워도 아주 중요한 영상이 됩니다. 알았죠? 인스타그램 꼭 하십시오. 공감, 가치, 재미를 주는 여러분의 인생을 또 요즘은 너무 긴 거 싫어해. 아까 그 정도 얘기도 너무 길었어요. 사진 하나로 탁 이제 맛있는 음식, 우리의 농산물, 우리의 제품 이런 걸 멋지게 보여주십시오. 자, 그 다음 또 계속 나가볼까요? 김대균 토익킹 캐릭터입니다. 재밌죠? 이건 김성희 양이 그려주셨는데 이렇게 또 힘있게 즐겁게 유머러스하게, 힘있게 재밌게 유머러스하게, 또 실력 있게 외유내강 이런 이미지로 저는 이제 브랜딩도 하고 또 이런 그 스토리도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재밌게 해봤습니다.
미래학자 중에 롤프 얀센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세상은 물질적인 가치보다는 여기서 이제 좀 글이 길어서 좀 잘랐어요. 물질적인 가치보다는 문화와 가치, 생각이 중요해지는 꿈의 세계로 진입했어요. 물질적인 것보다는. 그렇죠? 그래서 스토리텔링을 배우지 못하면 사람들을 설득할 수가 없어요. 설득할 수 없다는 것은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다는 거예요. 즉 고객을 얻지 못하고 수익을 창출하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공감을 자극할 수 있는 여러분만의 스토리, 그리고 아주 재미있는 감각. 인스타그램에 오늘 숙제는 두 가지인데, 인스타그램에 나를 알리는 재미있는 근접 촬영의 사진 하나 한번 올려보는 거. 그리고 나만의 스토리텔링을 한번 30초에서 1분 정도의 내가 말할 수 있는 거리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 이것이 아주 중요한 오늘의 포인트고 숙제가 되겠습니다. 아셨죠? 오늘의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See you again. Bye.